예, 우리 나와, 우리 나와, 우리 나와, 우리 나와.
여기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아유, 그렇게 나오고 싶어.
보다 보면 서로 장갑이 걸려서 또 떨어져요.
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야,
오, 살았어.
좋아. 가서 같이 내서 가져갔다가 그러고 같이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이 집이 200 정도 빠르다. 자, 미안.
애들한테, 뒤에 애들한테 말하는
한번 생각 없이 던졌을 때 그걸 알아채고 빠르다.
아니, 뒤에 애들한테 빨리 하라고 말한 건데. 아니, 와, 진짜. 갑자기 쓰레기 아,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와, 인성 봐.
아.
네. 지금 보니까 여기 뒤는 되게 가까운데 저기 니네 몇 학년이지? 초등학교. 5학년. 니네 지금 중학생인데 이 간격인데 초등학생들 지금 2배 간격을 하고 있어.
중딩들아 바꾸자.
그럼 이제 간격을 좁히는 건 뭐냐면 여기서 한 걸음 앞으로 가면 요 간격이 확 짧아지지. 그러니까 앞으로 좀 이렇게 넓힐 수 있는 거야. 이제 잘하자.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아니, 내가 멈추라 했잖아. 아니, 멈추라 했다니까. 약간 근데 약간 머리에 맞으면 진짜 아주 위험한데.
됐어, 됐어, 됐어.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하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네.
남 좋은 일하고 집에 가서 안 좋은 일하고
십자가 피 흘린 예수의 손으로 모든 아픔을 위로하시네.
그 사람 존재 자체로 너무 좋고 고마운 일들이죠. 그래서 우리 수고한 서로에서 박수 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셨네.